다음 옵투스 제약입니다. 옵투스제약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옵투스제약 제가 이제 체크해 놓은 거 보시면은 추세가 바뀌는지 좀 더 길게 관망 정도, 이십오 년 초까지는 봐야 된다. 근데 이십오 년도가 어디냐면은요, 옵투스제약 같은 경우에는요, 어, 여기입니다. 여기에요. 얘가 어떤 움직임이 나오는지, 어, 중요 라인에서 체크가 되는지 이런 걸 좀 봐야 되는 그런 종목이고요. 현재 일목균형표를 주봉으로 보셨을 경우에는 이 노랑선에서 저항받는 게 보입니다. 아, 얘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이 노랑선 위로 올라오는 게 첫 번째가 될 겁니다. 주봉으로 봤을 때. 그럼 날봉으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봉으로 봤을 때는 자, 계속 이 노랑선을 못 넘었죠. 이게 못 넘고 있다가 굉장히 긴 시간 삼 년 정도, 예, 못 넘고 있다가 이때 한번 올라오는 척 하다 빠졌네요. 그죠? 코로나 때 쭉 내려왔는데 현재 요 상승으로 인해서 요 앞에 매물들을 다 살려줬죠. 이 거래량 많이 터졌단 말이야. 이 상황에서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구름대 밑에 내려왔는데 뭐예요? 구름대가 두꺼워요. 이런 뭐예요? 매물이 많아요. 움직임이 둔해요. 여기서는 움직임이 둔해. 그리고 윗꼬리가 이렇게 생겼을 때는 굉장히 긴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차트를 굉장히 오랫동안 봐야 돼요. 여기서 매매를 하는 거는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. 여기서는. 그래서 지금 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지금 이렇게 좀 데이터가 많이 없는데 요 정도 데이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요, 이 정도 가격대가 한 오천 얼마 잡을까요? 오천삼백 원 잡을까요? 오천삼백 원 정도의 가격권이 유지가 되는지만 체크하면 돼요. 그러니까 빠지지 않는 것만 체크하시면 됩니다. 얘 같은 경우. 그래서 내년 초까지 정도는 봐줘야 되는 그런 아이로 보인다 정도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허준의 블루라인 같은 거 볼까요? 허준의 블루라인 매매할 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는 건데, 블루라인을 보시면은 뭐 아직 매매 타이밍은 없네요. 지금 십오 분 봤을 때. 어쨌든 그렇다라는 겁니다. 옵투스제약 같은 경우에는 매매를 이렇게 하지는 마시고요. 요 위치가 잘 유지가 되는지 좀 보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